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이제 A매치 주간이 찾아왔습니다. 클린스만호가 한국 시간으로 8일 오전 3시 45분 웨일즈와 영국 카디프 시티 스타디움에서 A매치를 갖습니다.
네.
오랜만에 유럽에서 갖게 되는 A매치인데요. 이제 클린스만 감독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2연전이 돼버렸죠.
음.
이제 그 뒤로 이제 사우디전도 치러야 되는데요.
네.
클린스만 감독이 일단 3월 콜롬비아전 2대2 무승부, 우루과이전 1대2 패, 6월 페루전 0대1 패, 엘살바도르 1대1 무승부, 엘살바도르전 무승부가 컸어요.
음. 음.
2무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역대 외국인 감독 가운데 4경기까지 승리를 신고하지 못한 사령탑이 지금 클린스만 감독이 유일해요. 여기에 또 지금 뭐 잦은 외유, 뭐 유럽팝 고집, K리그 홀대, 지금 뭐 하루가 다르게 지금 <laughs> 언론을 통해서 논란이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 축구를 위해서도 클린스만 감독을 위해서도 반드시 첫 승이 필요하거든요.
네.
제가 웨일즈전 뭐 제가 원래 당초만 하더라도 항상 명단 분석 같은 거 이제 제가 따로 콘텐츠를 찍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종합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첫 번째 코너는 일단 명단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골키퍼는 김승규, 조현우 고정에 김준홍 선수를 세 번째 골키퍼. 왜냐하면 지금 송범근 선수가 부상 중이기 때문에 김준홍 20세 월드컵에서 활약한 김준홍 선수를 깜짝 발탁을 했고요. 수비수는 김영권, 정승현, 설영우, 김민재, 강상우, 김지수, 김주성, 이기제를 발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김지수 선수, 김준홍과 마찬가지로 미래를 내다본 선수를 발탁한 게 눈에 띄고요.
강상우 선수 오랜만에 복귀도 눈에 띕니다.
그렇죠. 네, 중국에서 뛰는 미드필더는 손흥민, 문선민, 안현범, 홍현석, 황인범, 이재성, 박용우, 황희찬, 양현준, 이동경, 이순민 선수. 네, 아무래도 이순민 선수.
아, 눈에 확 들어옵니다.
네, 거의 30이 다 될 즈음에 대표팀에 발탁된 이순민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이번 2연전에서 기대가 되고, 공격수는 황의조, 조규성, 오현규 3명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평가부터 좀 해볼까요?
네, 일단 새로운 얼굴, 선수를 발탁한 점은 좀 신선함을 줍니다. 근데 가장 발표하고 나서 논란이 됐던 게 부상자를 왜 뽑냐, 그렇게 우리나라에 공격 자원이 없냐.
아픈 유럽파가 안 아픈 건강한 K리거보다 낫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죠. K리그 1 득점 선두인 주민규 언제까지 안 뽑을 거냐부터 해서 많은 또 논란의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근데 결국은 클린스만 감독이 아무리 저희가 비판을 한다 그래도 정보는 분명히 있었다. 예, 그 말은 조규성과 오현규 선수는 9월 A매치에 맞춰서 이제 복귀할 타이밍이었던 것 같고, 그렇죠.
황희찬이 놀라워요.
예.
8일 만에 복귀전이거든요.
근데 황희찬 선수가 이제 계속 다치던 데를 다치잖아요. 예, 이 햄스트링 부위가 항상 문제인데 큰 부상은 아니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세 선수는 공교롭게 주말에 복귀전을 치르면서 A매치에 출전하게 됐습니다.
황희찬은 골맛을 봤고요. 조규성 선수는 뭐 도움까지 기록을 할 정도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미래를 판단했다는 김준홍 선수, 그다음에 양현준 선수, 김지수 선수 발탁에 대해서 조금 좀 아쉬운 대목인 게 평소라면 되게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어시스트. 네. 음. 음. 음.
근데 하지만 지금 이제 같은 시기에 파리올림픽 1차 예선이 시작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김준홍 선수 같은 경우에는 3번 골키퍼란 말이에요.
음.
저쪽에서는 김준홍 선수 거의 1번 골키퍼거든요. 3번 골키퍼 자리에 송범근 선수가 빠졌다고 하면은 이창근도 있고요.
음.
김동준도 있고 김경민 선수도 있고 여러 지금 좋은 선수들이 3번 자리는 사실 지금이 뭐 대회가 아니고 A매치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거의 1, 2번 안에서 정리가 되는 상황이라 3번은 사실 좀 상징적인 의미가 좀 큰 부분이거든요.
음. 김경민 좋죠. 음. 음.
근데 저쪽에서 대회를 치르고 있는데 지금 김준홍, 김지수, 양현준 선수를 발탁하는 바람에 사실은 우리가 파리올림픽 1차에서는 물론 뭐 저쪽의 상대가 그렇게 강한 팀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저긴 대회란 말이에요.
음.
거기에 있는 선수를 굳이 명단, 김준홍 선수 같은 경우는 명단까지 아예 발표를 했던 상황이거든요.
네.
굳이 이렇게 해서 차출을 가져가는 게 좋냐라는 거 했었을 때 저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김준홍 선수와 김지수 선수 같은 경우는 이미 20세만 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K리그 1이나 혹은 유럽 무대에서 센세이셔널 활약을 펼쳤더라면 아, 성인 무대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하는데 아직 20세 이외에는 아직까지 성인 무대에서 특별하게 A 대표팀에 갈 만큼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단 말이에요.
음.
저는 김지수 선수도 좋은 선수긴 하지만 과연 지금 박지수 선수보다 훨씬 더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박지수 얘기 나오죠. 음. 음.
클린스만 감독이 굉장히 지금 이번 대표팀에 공을 들였던 몇 가지 중에 하나가 지금 승리가 없기 때문에 설영우 선수나 지금 뭐 올림픽 아시안게임 대표팀에서 뽑힐 수 있는 홍현석 선수 이런 선수들을 지금 전부 뽑았단 말이에요.
음. 홍현석. 음. 음.
지금 그런 상황에서 저 선수들까지 차출해 갔다는 거는 사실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는 뭐 김준홍 선수는 예외긴 하지만 결국에는 유럽파들이 클린스만 감독이 가장 큰 머릿속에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걸 보여주는 방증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사실 이번 대표팀에 차출되지 않았지만 박규현 선수도 계속해서 클린스만 감독이 차출을 원했던 선수였고요.
음. 그렇죠. 예. 음.
결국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K리거 중에는 뭐 지금 특별히 지금 이수민 선수라는 굉장히 뭐 저는 이거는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K리거들한테 영향을 줄 만한 선택은 과연 있었을까라고 했으면 저는 좀 아니라는 측면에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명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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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이수민 선수를 조금만 더 얘기하면 그 울산전에서 세 가지 포지션을 소화를 했습니다.
아, 네.
네, 레프트백, 뭐 센터백, 미드필더까지.
센터백, 제더, 예.
네, 원래는 뭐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로 많이 출전한 선수인데 아마도 뭐 대표팀에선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뭐 저기 박용우 선수와 같이 임무를 나눠 맡을 것 같은데 이 선수가 얼마나 할지. 왜냐하면 이수민 선수가 깡도 좋고 보면은 네, 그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고 무엇보다 폼이 좋습니다. 네, 일단 뭐 유럽파 선수들을 우선적으로 뭐 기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폼으로 따졌을 때는 이순민이 최근에 굉장히 좋다. 네, 그래서 만약 이순민 선수가 이 데뷔전을 치르더라도 저는 크게 긴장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선수는 이순민 선수.
저도 이순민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되게 잘해서 K리그들 잘 뽑으면은 진짜 좋은 선수들 많구나라는 인식을 확실하게 좀 클린스만 감독이 얻었으면 하는 좀 바람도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렇게 나이 있는 선수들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면은 그거야말로 굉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남은 시즌 동안에 또 선수들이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아시안컵에 가기 위한 그런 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순민 선수의 발탁은 좀 상당히 좀 인상적이고 좋은 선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발탁을 할 때 그 리그 그리고 소속팀에서 얼마나 잘하냐도 중요하지만 그 플러스 임팩트도 확실히 필요해요. 근데 이순민 선수는 아틀레티코전에서 득점을 하면서 오 뭐야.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왜냐면 클린스만 감독이 최근에 마지막으로 본 K리그 경기가 아틀레티코전이거든요.
<laughs> 그 얘기 왜 안 하나 했다. 근데 그 전에 작년에는 양현준 선수가 토트넘전에서 그 드리블 하나로 확실히 이름을 알리고 나서 대표팀 뽑기 시작했는데 이순민 선수가 그 지금 태클을 타고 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포지션별로 좀 뜯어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골키퍼에서는 뭐 일단 김승규, 조현우 선수 체제가 역시 굳건한 상황이고요.
네.
3번 자리는 송범근 선수 부상으로 여러 선수를 물망에 뒀다가 제가 듣기로는 이창근 선수를 제일 처음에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뽑을 무렵에 아마 세 경기에서 10골인가 내줬었을 거예요.
맞아요. 예.
아마 그게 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면서 김준홍 선수로 선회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케프케 코치가 김준홍 선수 그때 아마 게임을 뛰었을 거예요. 그 게임을 보면서 이제 인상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정상적인 상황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회만 없었더라면은 충분히 3번으로 실험을 할 만하고 또 저렇게 또 미래를 키운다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고, 김준홍 선수는 제가 최근에 김은중 감독 만나고 와서 사석에서 얘기 나왔을 때 정말 정말 좋은 선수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네. 오.
예, 뭐 예전부터 전문가들이 얘기 많이 했었고 우리가 뭐 잘 아는 김희석 코치의 아들이잖아요.
네네네.
재능도 굉장히 좋고 키만 조금만 더 컸더라면 정말 유럽에 갈 수 있는 선수라는 소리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김준홍 선수가 차기 이제 대표팀의 분위기를 익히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좀 마련했다는 점에서는 저는 그래서 그냥 애초에 뽑은 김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네. 수비수를 보면 뭐 김영권, 김민재 아마도 둘이 일단 1번 듀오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근데 측면 수비가 예, 지금 그전에는 뭐 김진수, 뭐 김문환, 예, 이런 이름이 나오다가 이번에는 지금 이기제 강상우로 왼쪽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설영우, 안현범으로 오른쪽을 맡을 것 같은데 A매치 경험으로도 그렇고 여러모로 측면 수비가 조금 불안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불안합니다. 강상우 선수는 지금 소속팀에서 윙어에 가까운 역할을 펼치고 있고요. 이기재 선수 아시겠지만 지금 3백에서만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 쌓고 있잖아요. 예. 네.
그리고 수비 쪽으로는 리그에서도 많이 좀 예전보단 떨어진다는 평가를 많이 듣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클린스만 감독 포백을 쓰는 상황인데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안현범 선수도 지금 포백 상황에서는 경기 잘 나서지 못했고요.
네.
최근에 제주전에서 3백 썼을 때 이제 나섰었는데 그렇다면 포백에 어울리는 전문 윙 풀백은 설영우 사실 한 명이거든요.
3백.
사실 조금 많이 좀 불안한 상황이고, 예, 지금 이 자리를 클린스만 감독이 좀 어떻게 해법을 찾아낼지, 뭐 3백 카드도 뭐 지금 센터백을 5명이나 뽑았기 때문에 뭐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들기도 하고요.
네.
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중앙보다는 측면 쪽이 조금 더 불안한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뭐 미드필더 자리에 이제 변수가 있다면 아무래도 핵심 미드필더인 황인범 선수가 최근에 뭐 소속팀과의 문제로 경기에 꾸준히 출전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경기 감각이 조금 우려가 된다는 점. 네. 그럼에도 뭐 클린스만 감독이 일단 1번 픽으로 황인범 선수를 선발 기용할 것으로 보이고 그 주변은 뭐 이재성, 뭐 근데 미드필더는 사실 뭐 큰 걱정은 안 돼요. 예, 항상 뭐 황인범, 이재성이 있으면 뭐 든든하기도 하고 여기 그 같이 호흡을 맞출 선수들로 뭐 박용우로 할지 아니면 뭐 이순민으로 할지 이 선택을 하지 않을까.
최근에 이동경 선수가 또 3선에서도 뛰고 있기 때문에 이동경 선수 가능하고 이강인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사실 좀 측면 운영이 어떻게 벌어질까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지금 문선민, 황희찬, 양현준은 전문 윙어에 가까운 돌파형 윙어에 가깝기 때문에 아마 좀 측면 운영에도 약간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돌파형.
여기 역시 키는 손흥민이에요. 과연 손흥민이 어느 위치로 갈 것이냐, 미드필드, 그러니까 지금 첫 두 경기에서 기용했던 것처럼 센트럴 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왼쪽 윙어로 갈 것이냐, 아니면 지난 경기 해트트릭을 번리전 해트트릭을 만들었던 손톱으로 갈 것이냐에 따라서 그럼 최전방 운영까지도 확 변화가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기용이 아마 이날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프리 롤. 손톱. 그치. 네. 네, 그 말씀하셨다시피 그 3월 달에는 그 프리 롤을 주면서 콜롬비아전 때 멀티골을 썼잖아요.
심지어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쵸. 그 전반전이 제일 좋았죠.
네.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 펼쳤던 대표팀 경기 중에서 가장 좀 적극적이고 가장 공격적이었던 경기였다는 평가가 상당히 많았죠.
콜롬비아 전반전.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그 경기를 복귀해 보면 조규성이라는 원톱을 박아두고 그 아래에서 손흥민 선수가 활발하게 플레이를 했는데 아마 저는 클린스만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르지만 이 경기를 참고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가 6월 달에는 정상 컨디션이 아니어서 좀 다르게 운영을 해야 됐지만 손흥민이 지금 최적의 상태이기 때문에 왠지 조규성 또는 황의조를 박아두고 그 아래에 손흥민 프리 롤 주지 않을까 다시 한번.
저희가 그때 정경호 위원이 얘기했던 게 손흥민의 프리 롤이 가능했던 이유는 조규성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다라는 분석을 했었는데 미트윌란전 제가 이번에 게임 보니까 조규성 선수가 내려와서 이 활동 반경 여정하고 연계 플레이도 역시 좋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는 저도 개인적으로는 센트럴 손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최전방자원 3명이나 뽑았고 여기에 결정적으로 또 황희찬 선수가 돌아와요.
그렇죠.
황희찬 선수는 저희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왼쪽 윙 자리에 갔었을 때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치거든요.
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황희찬 선수가 정상 복귀를 했다는 거는 손흥민을 가운데까지 돌릴 수 있는 여력이 좀 생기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이강인 선수가 지금 클린스만호의 핵심 자원인데 이강인에 빠졌을 때 plan B를 이번에 어쨌든 실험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까 창 기자가 얘기했던 대로 뭐 돌파형을 한 명 더 둘지 아니면 뭐
이재성을 오른쪽에 둘지
그렇죠. 이재성을 둘지 아니면 뭐 홍현석 같이 스타일이 그나마 이강인과 비슷한 선수를 반대발 윙어로 둘지 한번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인과 가까운, 네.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는 확실한 실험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쨌든 공격적으로 가는 상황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향후 이쪽을 만약에 이강인 유형을 구축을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가운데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좀 선호한다는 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치, 그치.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어쨌든 이번에 대표팀 앞두고 좀 코칭 스태프의 변화가 좀 있었어요. 예, 뭐 보도도 많이 됐고 일단 마이클 킴이 거의 물러나는 쪽으로 되고 차두리 어드바이저가 코치로 승격하는 그림이 좀 되고 있거든요.
네. 네.
사실 뭐 지난달부터 계속 지지난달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저희가 뭐 라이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마이클 킴 코치가 이 클린스만 감독 이 지금 코칭 스태프가 지금 한 곳에 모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줌 회의를 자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좀 여러 차례 좀 배제가 됐다고 해요.
줌회의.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좀 물러나는 상황이 좀 되고 있었고, 저는 코칭 스태프는 뭐 감독의 권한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뭐 본인이 차두리를 강력히 원했다고 하면 뭐 그거는 믿고 좀 기다려주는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좀 벤투의 유산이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을 좀 드러내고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어쨌든 뭐 차두리 코치가 정식으로 들어온다면 사실 실질적으로 하는 역할은 코치에 가까웠지만 직함이 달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역할의 한계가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들어온다면 보다 좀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약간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주목할 점은 계약 기간이죠. 일단 발표를 하기를 내년 아시안컵까지 일단 코치를 맡기로 했습니다. 원래 계약 기간이 아시안컵까지 1년이었기 때문에 그 계약 기간을 준수하겠다는 그런 의미인데, 뭐 추정컨대 아마 아시안컵 마치고는 본인이 감독이 될 어떤 빌드업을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P급을 수강을 하려다가 취소를 했었거든요. 예, 어드바이저 들어가려고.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유럽에 가서 아마도 P급 코스를 밟지 않을까. 근데 혹시 아시안컵 성과에 따라서 아니면 클린스만 감독의 요청에 따라서 대표팀에 계속 남을 가능성 역시 열려 있습니다.
우리 내부 얘기 좀 많이 했는데 웨일즈 한번 어떤 팀인지 한번 살펴보죠.
네. 웨일스 피파 랭킹부터 보면 35위입니다. 한국이 28위니까 한국보다 7계단 낮습니다. 피파 랭킹 흐름을 보면 그 팀의 흐름을 알 수 있는데요. 웨일스의 최근 피파 랭킹은 2015년 이후 8년 만에 지금 최저치, 가장 좋지 않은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2016년 유로에서 아마 좋은 성과를 거둔 그때는 10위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쭉쭉 내리막을 타고 35위까지 처졌습니다. 이유가 있는데 최근 A매치 12경기에서 단 1승입니다. 네, 한국보다도 지금 흐름이 좋지 않은데 지금 롭 페이지 감독이 지난해 말에 장기 계약을 맺었거든요. 예, 앞으로 페이지 감독 당신에게 맡기겠소 이렇게 믿음을 줬는데 그 이후로 지금 부진이 찾아와서 네, <laughs> 대단히 난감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대략 난감이겠네요.
지난 6월 달에 유로 예선이 있었는데요. 아르메니아와 튀르키예 상대로 연속해서 두 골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지금 유로 예선이 반환점을 지금 돌고 있는데 D조에서 4위까지 떨어져서 냉정하게는 한국전보다는 한국전 나흘 뒤에 열리는 라트비아 원전 경기의 중요성이 더 크다. 그래서 한국전에 모든 자원을 투입할 것 같진 않다. 네, 그래서 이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고 그 다음 경기가 중요한 경기가 있는 웨일즈가 과연 좋은 스파링 상대냐 하는 데는 조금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도 이제 웨일즈 홈에서 열리는 만큼 쉽게 하진 않겠죠. 예, 자세히 살펴보면 4-2-3-1을 기본적으로 활용을 하는데요. 지금 손흥민의 동료가 됐죠. 브레넌 존슨이 여기서 튀어나옵니다. 예, 브레넌 존슨이 최전방에 나설 경우에는 다니엘 제임스, 에런 램지, 해리 윌슨이 이선에 배치가 되는,
앞선 괜찮네.
뒤에 얘기하겠지만 수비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키퍼 무어 선수가 최전방에 위치하면 존슨이 측면에 나서는, 일단 존슨을 조금 페이지 감독은 다양하게 활용을 합니다.
우리로 치면 손흥민 같은 선수군요.
그렇죠. 근데 손흥민에 더 가까운 선수는 다니엘 제임스입니다. 네, 알죠?
아, 스피드스타.
스피드스타. 맨유에 있다가 리즈로 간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평균 라인업을 보면 손흥민처럼 왼쪽 측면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맨유에서 뛰었던, 네.
그러니까 거기 세워놓고 요이 땅, 네, 스피드를 활용한 그런 공격을
근데 손흥민처럼 빠따가 좋진 않죠.
달리면 빠릅니다. <laughs> 그런데 이 제임스가 이번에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마도 존슨이 측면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손흥민과 팀 동료 간의 맞대결, 네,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아, 오, 재밌겠네요.
키 플레이어는 저는 해리 윌슨을 꼽고 싶은데요.
아, 옛날 리버풀에 있었던
알죠? 예, 리버풀의 유스 출신에다가 예, 지금도 괜찮습니다.
FM에서 굉장히 좋았던 선수였습니다.
지금 풀럼에서 지금 뛰고 있는데요. 오른쪽 측면에 위치한 왼발잡이 이강인과 뭔가 느낌이 좀 비슷한, 예, 이강인 선수 이번에 뛰지 못하지만 그런 선수고요.
음, 음,
지난 6월 아르메니아전에서 골맛까지 본, 네, 한국의 왼쪽 수비가 경계해야 할 선수로 보입니다. 최근에 웨일즈가 흐름은 좋지 않지만 수비진에는 토트넘의 벤 데이비스, 본머스의 크리스 메팜, 리즈의 조 로돈, 토트넘 출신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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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번리의 코너 로버츠, 이렇게 이름 있는 클럽에서 뛴 선수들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음, 어.
예, 지금 조규성, 황의조, 그리고 오현규 이런 한국인 공격수들이 분명히 상대하기는 쉽지 않은 수비수들임에는 틀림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이 딱 경기 시작 전에 엄청 하이파이브 하고 다니겠네요. 예, 예전에 그 누구죠?
<laughs>
은퇴한, 갑자기 이름 생각나요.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이 그 웨일즈 마피아 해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선수들이랑 같이 한번 뭐
네, 웨일스 마피아, 예, 요렇게 했었죠. 예.
손흥민은 웨일즈인으로 손색이 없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실제 웨일즈를 만나게 됩니다.
<laughs> 야, 그 포인트겠네요. 가레스 베일이 만약에 경기장 오면 뭔가 그림이 될 것 같은데 굳이 오진 않겠죠 아마.
그러니까요. <laughs> 골프를 치고 있지 않을까.
<laughs> 골프를 치고 있지 않을까.
아, 네. 어쨌든 웨일즈 만만치 않은 상대네요.
네.
다시 한번 보고 나니까 예.
개개인 실력 면에서는 한국에 뒤지지 않는다. 네, 네. 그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한 베스트 11이랑 스코어까지 예상하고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해주시죠.
저는 뭐 골키퍼는 김승규, 왼쪽에 지난번 이기재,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 그다음에 3선에는 황인범과 박용우, 2선에는 황희찬, 손흥민, 이재성, 최전방에 조규성, 요렇게 4-2-3-1 카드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승규. 이기재. 설영우. 네. 이재성. 저는 수비는 똑같고요. 김승규, 그리고 이기재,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 그대로 가고, 이선에는 왼쪽에는 일단 똑같으면 안 되는데 황희찬 선수, 네, 가고, 가운데 손흥민 가고, 오른쪽에 여기가 조금 바꾸겠습니다. 여기를 이재성 선수가 아닌 전 홍현석 선수 한번, 네, 밀겠고, 그리고 지금 가장 용기를 불어넣어야 할 선수는 황의조 선수로 보이거든요.
네.
예, 경기를 못 뛰고 있기 때문에 임대도 갔고, 저는 황의조 선수에게 선발 기회를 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스코어 한번 예상해보죠.
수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웨일스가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지만 한국도 흐름이 좋지 않거든요. 저는 1대1 보겠습니다.
오! 나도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 <laughs> 어차피 틀려요. 네.
그러면 나는 좀 다르게 해야 되니까
네.
이긴다 해, 이긴다 해.
이긴다 할게요. 우리 1대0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대0 승리.
1대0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뭐 중요한 A매치거든요. 사실은 친선 경기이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아시안컵을 상황 바라보고 점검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최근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가 돼버렸어요.
내용보다 결과. 네.
예, 지금 물론 내용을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결과까지 잡아야 되는 상황이 돼서 제가 뭐 열심히 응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면 카타르 월드컵 때 저희 해설위원으로 아주 아주 품격 있는 해설을 전해주셨던 전경준 해설위원이 <laughs> 클린스만호의 모든 것을 분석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다음번에 한번 리뷰는 굉장히 아주 품격 있는 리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시 큰 TV 한번 등장할 때가 됐네요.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한번 정경준 위원 모시고 저희가 한번 클린스만 2연전 한번 분석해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